안녕하세요. 오늘 컨텐츠 내용은 중국과 일본 해외 구매대행 어느 나라를 먼저 해야 되나요? 라는 좀 질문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중국과 일본 다 같이 해야 돼요. 둘 다 같이 해야지만 매출 볼륨이 높고 사업 확장도 좀 커질 수 있거든요. 근데 처음 시작하는 입장에서는 솔직히 좀 궁금해요. 중국을 먼저 해야 될지 일본을 먼저 해야 될지, 어느 나라가 좀 나한테 맞을지. 그렇기 때문에 좀 많이 궁금한 부분이 있어서 제가 좀 중국과 일본 구매대행 경험자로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한번 드리는 컨텐츠를 한번 준비를 좀 해봤어요. 해당 영상 좀 보시고 해외 구매대행 처음 하시는 분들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중국과 일본의 좀 잘 나가는 카테고리를 좀 비교를 좀 한번 해볼게요. 중국은 농업용 제품, 그 다음에 산업용, 이런 조금 특이한 제품들이 좀 판매가 그래도 좀 많이 나갔던 것 같아요. 다들 뭐 농업용 제품들 구매 대행 하시는 분들 보면은 비닐하우스 많이 팔잖아요. 비닐하우스도 꽤 많이 나갔던 것 같고요. 물류센터 쓰는 팔레트 있죠. 팔레트들도 좀 꽤 저는 판매를 좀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런 제품들은 하나를 사진 않아요. 뭐 5개, 10개씩 좀 단체적으로 좀 구매하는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좀 그런 아이템들을 조금 처음 하시는 분들은 한번 시도를 해보는 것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제 주변은 최근에 지게차도 팔았다는 사람을 좀 본 것 같아요. 네, 그 정도로 좀 우리가 생각하지 않는 아이템들은 중국에서 좀 판매를 많이 일어날 수 있는 좀 기회적인 요소가 좀 많은 것 같습니다. 일본 쪽 주요 카테고리는 아무래도 좀 브랜드 쪽이죠. 그러다 보니까 좀 스포츠 카테고리 쪽이 좀 강하고요. 그 다음에 화장품 쪽, 그 다음에 피규어 쪽도 좀 강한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뭐 좀 먹는 것도 좀 많이 강한 것 같고요. 이런 부분이 좀 아무래도 중국과 일본 두 카테고리가 많이 조금 뭐 다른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나한테 맞는 카테고리를 정해서 구매 대행을 좀 시작해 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 중국과 일본 진입 장벽을 좀 얘기를 좀 해볼게요. 중국 구매 대행은 진입 장벽이 솔직히 좀 낮아요. 저 같은 경우에도 별도로 뭐 이렇게 컨설팅을 받거나 교육을 받은 건 없고 유튜브에서 영상을 보면서 처음에 시작을 했어요. 뭐 중간에 그런 어떤 반자동 프로그램 이런 사용하는 것 법에 대해서 뭐 한두 시간짜리 교육은 받은 적이 있지만은 뭐 정식적으로 어떤 교육을 받거나 어떤 클래스를 들은 적은 없어요. 그래서 진입 장벽은 중국 쪽이 훨씬 더 좀 낮고 진입하기 좀 어떻게 보면은 좀 쉽게 갈 수가 있다라는 걸 좀 말씀 좀 드리고요. 반대로 일본은 처음 시작할 때 뭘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될지 되게 좀 힘들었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컨설팅을 좀 받았었어요. 일본은. 결론적으로 진입장벽은 중국이 조금 더 낮고 일본이 좀 상대적으로 높다라는 걸 좀 말씀 좀 드립니다. 근데 또 일본이 그만큼 진입장벽이 높다는 거는 그만큼 그쪽에서 매출을 많이 올릴 수 있는 기회적인 요소가 좀 많다라는 거 다시 한번 좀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. 다음으로 소싱처예요. 소싱처는 중국은 거의 뭐 타오바오예요. 타오바오에서 거의 소싱을 좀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1688에서 결제는 안 되지만 뭐 일부 좀 그쪽 뭐 계좌를 만들어 갖고 결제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거의 1688은 직접 결제가 안 되기 때문에 그렇게 큰 비중을 좀 차지하지는 않고요. 상대적으로 일본 같은 경우에는 뭐 라쿠텐, 아마존, 그다음에 뭐 야후재팬 등등 전체적으로 좀 소싱처가 되게 다양해요. 그러다 보니까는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라쿠텐이 한 50% 정도 차지하고 있고요. 그다음에 아마존이 20%, 나머지 30%를 뭐 브랜드 공홈이라든지 야후, 아까 말씀드린 야후라든지 이런 쪽에서 매출 보증을 30% 정도 좀 가져가고 있습니다. 사업 확장적인 측면은 중국 같은 경우에는 구매 대행을 하다 보면은 잘 나가는 아이템들이 있어요. 꾸준히 나가는 그런 베스트 아이템들이 있는데 그런 상품들을 잘 브랜딩을 해갖고 중국에서 사입을 해갖고 국내에서 또 나만의 브랜드를 런칭할 수 있는 그런 확장적인 요소가 있어요. 그런데 주변에서 얘기를 좀 들어보면은 구매 대행에서 잘 나갔던 상품을 사입을 해가지고 국내에서 다시 판매를 할 경우에 잘 되는 케이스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케이스도 꽤 많은 것 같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에도 올 초에 처음으로 중국에서 사입을 해서 브랜드를 런칭을 했는데 그 제품은 구매 대행을 판매한 적은 단 한 번도 없는 제품이에요. 그 제품은 지금 판매를 계속적으로 하고 있고 현재 두 번째 제품을 계속 준비를 좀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일본 구매 대행의 사업 확장적인 측면은 어떻게 보면 자연적으로 좀 넘어가는 것 같아요. 미국이나 유럽 쪽으로요. 그러다 보니까 일본 구매 대행을 하다 보면은 브랜드 쪽으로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미국, 유럽 쪽으로 넘어가다 보면서 사업을 확장하는 그런 유리한 조건이 좀 있습니다. 다음으로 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저도 이 부분 때문에 좀 가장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. 고객 클레임이죠. 어떤 그런 파손이랑 무슨 가품에 대한 이슈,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중국은 할 때 좀 스트레스가 좀 많았던 것 같아요. 중국이 그런 고객 클레임에 대한 어떤 스트레스가 10이라고 하면은 일본은 한 2, 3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만큼 중국은 좀 클레임이 좀 많은 게 사실이에요. 왜냐면은 아시다시피 뭐 가구 제품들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뭐 전자제품 그런 것도 뭐 작동이 안 되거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클레임이 좀 많은 경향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저도 그 당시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중국 쪽 관련된 클레임 전화가 오면은 되게 가슴이 철렁할 경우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어떤 장단점을 뭐 좀 강단이 좀 세시다고 하면은 아무것도 아니겠지만은 그런 중국과 일본은 어떤 고객 클레임에 대한 어떤 빈도라든지 강도가 좀 차이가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다음으로 지식 재산권 침해에 대한 부분이에요. 중국 같은 경우에는 내가 당연히 의도하면 안 되겠죠. 생각지도 않은 키워드에서 지식재산권이 침해가 됐다라고 연락 오는 경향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그 붙였다 뗐다 하는 거 있죠. 찍찍이라고 하죠. 찍찍이. 그런 거를 이제 벨크로라고 하는데, 벨크로라는 단어를 썼다가 벨크로라는 부분을 키워드에 대해서 지식재산권 침해가 온 적도 있고요. 그리고 달걀 부화기 아시죠? 계란 부화기 같은 거. 달걀을 근데 거기 그 설계 디자인 중에 계란이 이렇게 돌아가는 어떤 그런 기능이 있는 게 어떤 디자인 특허가 있었나 봐요. 그래서 그런 부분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중국은 하다 보면은 내가 생각지도 않은 그런 키워드라든지 어떤 상품에 대해서 지식재산권에 대한 침해가 오는 경우가 좀 상당히 좀 많아요. 뭐 그런 부분 솔직히 제가 뭐 당연히 모르고 했던 의도해서 상품을 올리거나 그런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잘 대처하면 크게 문제는 되지 않지만 분명히 좀 스트레스를 받는 건 좀 사실이 있습니다. 예.
다음으로 일본은 제가 최근에 반스에서 연락이 왔어요. 반스에서 상표권을 무단으로 사용을 했다. 그래서 그분을 다 중지를 좀 시켜달라는 내용이 있었었는데, 이렇게 브랜드를 정품 소명을 하더라도 이런 부분에서 지식재산권 침해가 있다라고 해서 연락이 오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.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을 이렇게 좀 표로 한번 정리 좀 해봤어요. 카테고리적인 부분 말씀드린 것처럼 뭐 가구, 가전, 잡화, 생활 쪽 제품들이 중국에서는 좀 강하고 일본 쪽은 브랜드 쪽 제품들이 좀 많이 강하다라는 거 좀 말씀을 좀 드렸고요. 진입장벽은 당연히 중국이 조금 더 낮고 일본이 조금 높다라는 거. 소싱은 타오바오가 메인으로 좀 가장 90% 이상, 거의 99%가 다 중국 타오바오에서 소싱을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일본은 라쿠텐, 아마존의 브랜드 공홈에서 소싱을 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고요. 사업 확장적인 부분에서는 이렇게 1688에서 재고를 사입을 해서 나만의 브랜드를 런칭할 수 있다는 거, 아주 좋은 사업 확장 기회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다음에 일본은 미국, 유럽으로 확장을 할 수 있고요. 고객 클레임 아주 너무 힘듭니다. 예, 중국 쪽은 좀 많은 게 좀 사실이에요. 뭐 지식재산권 침해도 결론적으로는 중국 쪽이 좀 많아요. 예. 근데 이 부분을 얘기를 안 했네요. 상품에 대한 품절이에요. 품절은 이 부분을 얘기를 안 했는데 중국 쪽 제품은 거의 품절이 많지가 않아요. 예, 근데 상대적으로 일본은 주문 들어오는 게 많을 때는 저 같은 경우에는 50%까지도 품절이 있었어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요 주문 처리하는 시간이 일본이 꽤 많이 걸려요. 중국은 주문 처리하는데 시간이 많이 안 걸려요. 예, 바로 클릭 클릭하면서 바로 뭐 최저가를 더 찾겠다 해서 막 여기저기 많이 들어가 보지 않는 이상에는 기존에 어쨌든 저희가 세팅해 놓은 값을 우리가 불러와서 장바구니에 넣어갖고 주문 처리한다고 하면 중국은 금방 해요. 근데 일본은 껌껌이 다 들어가가지고 다 체크를 해야 돼요. 그래서 이런 어떤 품절, 그 다음에 품절을 찾기 위한 어떤 주문 처리하는 시간은 일본이 좀 많이 든다는 거 말씀 좀 드리고요. 이 부분도 말씀을 안 드렸네요. 배송기간이요. 배송기간은 중국이 제 기준, 제가 사용하는 배대지 기준으로 10일에서 한 15일 정도 걸리고 있고요. 일본은 뭐 일주일 안에 오는 것 같아요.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. 일본이 훨씬 좀 빠른 것 같습니다. 네. 오늘 시간은 내용은 여기까지고요. 좀 뭐, 요 해당 내용 중에서 좀 궁금한 내용 있으면은 댓글 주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 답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제가 한번 소싱에 대해서, 저만의 소싱법에 대해서 한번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갖고 한번 영상을 한번 준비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고맙습니다.